생각의 자유를 경험하는 길 오십이. 마음을 다스리면 행복해집니다. 토요일 아침 아내와 함께 교회에 가서 기도와 청소를 하고 집으로 오는 길이었습니다. 시간은 열두 시 가까이 되었고 아침을 거른지라 배가 몹시 고팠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목에 떡볶이 집이 있습니다. 나는 이 가게에서 오백 원어치의 떡볶이를 사곤 합니다. 컵볶이라고 해서 조그만 종이컵에 떡볶이를 넣어주는데 나는 길에서 그것을 먹으면서 집으로 가곤 합니다. 아내가 남보기 창피하다고 혀를 차지만 나는 너무나 행복하게 맛이 있게 먹으면서 갑니다. 이날도 나는 이 가게에서 컵 떡볶이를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주머니는 화를 내면서 못 팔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큰 소리로 투덜거립니다. 계시인데 재수없게. 상인들이 더러 뒤에서 투덜거리는 것은 보았지만 이렇게 정면으로 들리도록 큰 소리로 화를 내는 것은 보기 드문 일입니다. 아주머니의 얼굴은 몹시 격앙되어 있고 사납습니다. 나는 순간적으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내가 취할 수 있는 선택은 크게 나누면 두 가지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의 선택은 불쾌한 마음으로 내가 이 집을 다시는 오나봐라 하고 결심하고는 조용히 떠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선택은 별로 영적이지 않은 선택입니다. 이것은 타고난 본능적인 방법입니다. 싸우거나 항의를 하는 선택보다는 낫겠지만 겉으로 불쾌함을 표시하는 것이나 속으로 불쾌한 것이나 미움을 선택한 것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 선택을 하게 되면 나는 이 가게를 지나갈 때마다 마음이 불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녀와 눈이 마주치지 않으려고 애를 써야 할지도 모릅니다. 또한 기도할 때마다 이 생각이 자꾸 떠올라서 괴로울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이 방법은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사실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선택은 그녀를 주님으로 생각하고 그녀의 분노를 주님의 훈련과 메시지로 생각하고 그녀의 노여움을 풀어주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녀의 마음을 상하게 했지만 그것은 나의 본의가 아니었으며 나는 그녀와 적이 되어야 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조금 자신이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는 주님의 편에 서기 위해서 애쓸 것이고 주님께서도 이런 나의 노력을 가상히 여겨주실 것입니다.
나는 아주머니에게 이야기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주머니. 저는 지금이 계시인 줄 몰랐어요. 그러면 얼마 정도를 사 먹으면 될까요? 저는 지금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많이 사 먹기는 곤란하거든요. 저 오뎅이랑 같이 천 원어치만 먹으면 될까요? 그녀는 계속 화난 표정을 지닌 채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계속 화를 내지는 않는 것을 보니 조금 기분이 풀리신 모양입니다. 그녀는 말없이 오뎅을 주고 나는 그것을 먹습니다. 그리고 떡볶이도 먹습니다. 이제 나의 관심은 먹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기분을 풀어주는 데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지금 이 훈련을 잘 통과하는 것이 배를 채우는 것보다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먹는 것을 마치고 나는 돈을 그녀에게 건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머니 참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오늘 하루 장사 잘하세요. 잘 되실 거예요. 그럼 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행히 그녀는 기분이 풀렸는지 조금 웃는 모습을 보입니다. 나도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내가 그녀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서 더 쓴 돈은 오백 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 오백 원 투자의 결과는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요. 나는 작은 승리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작은 일에 승리할 수 있다면 다음에는 좀 더 큰 일에도 승리할 수 있겠지요. 그 후에도 이사 가기 전까지 여러 번 우리는 그 집에 들렀습니다. 그 아주머니가 우리를 기억하시는지 알 수 없지만 그 후에는 그녀가 환한 모습을 볼 수 없었고 항상 웃으시면서 친절하게 대해주셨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말합니다. 여보, 정말 사람은 한 번 보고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전에 저 아주머니를 처음 봤을 때는 너무 사납고 무섭게 보였어요. 그래서 별로 좋지 않은 사람인가 보다 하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저렇게 웃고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정말 사람이 달라 보여요. 지금은 아줌마가 너무 인자하게 보이거든요. 그러니 사람이 한번 실수한 것을 가지고 함부로 판단을 내리면 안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나도 아주 기분이 좋아져서 말합니다. 당신도 많이 성장하고 있군요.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가 생각을 다스릴 수 있다면, 그래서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계속 배워가며 새로운 것을 깨달으면서 우리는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덤으로 얻으면서 말입니다.